올해 롤러코스터로 비트코인 가격을 올려보낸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머스크가 조크로 시작된 도지코인에 대한 아이러니한 지지를 이어갔다. 머스크는 자신이 선호하는 플랫폼인 트위터를 통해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다른 트위터 사용자에게 도지코인은 개와 밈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 주말 동안 가파른 매도세에서 도지코인 가격 반등에 도움이 되었다. 유튜버이자 테슬라 투자자인 데이브리는 낮은 비용으로 확장성을 높이고 있는 이더리움 2.0, 카르다노, 솔라나, 폴카닷, 아이오타 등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무엇인지, 왜 그들보다 더 도지코인을 선호하는지 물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은 개와 밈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것들은 그렇지 않다고 대답했다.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에 경쟁하는 사람들이 거래 수수료 인하, 거래 시간 단축, 효율성 향상을 약속하는 수많은 대안에 도전을 받는 등 지난 몇 년 동안 비트코인을 개선하려는 디지털 토큰으로 넘쳐났다. 앞서 머스크는 개발자들에게 레디트와 깃허브를 통해 도지코인 업그레이드와 개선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출하라는 요구를 내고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도지를 두려워한다고 말하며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 관한 뉴스 기사에 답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 개발업체들에게 누군가가 달의 단계를 기준으로 도지코인 요금을 변경할 것을 제안했는데 이는 매우 놀라운 일이라고 말했다. 도지코인은 개발 부진과 소수 계좌에 집중된 토큰 점유 비율에 대한 비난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가격이 계속 오를 것이라고 확신하고 소셜미디어 영향력자들과 억만장자들이 시바 이누계에 기반을 둔 밈코인을 응원하면서 작년 이맘때 대비 12,000%나 치솟았다. 2019년 트위터 여론조사에 이어 도지코인 명예 CEO 타이틀을 환호하며 받아들인 머스크는 최근 몇 년간 밈 기반 암호화폐를 자신이 선호하는 디지털 토큰으로 거듭 명명했다. 그러나 머스크는 지난 2월 인터뷰에서 자신의 모든 도지코인 관련 발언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말했는데 이는 머스크의 잦은 시장을 움직이는 도지코인 게시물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지에 대해 계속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도지코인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14% 상승하여 머스크의 트위터 도움을 받았다. 머스크는 혀를 내둘러 도지코인 가격을 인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북미 비트코인 채굴자들을 만났다고 발표한 후 비트코인 가격을 더 높게 올려보냈다. 컴퓨팅 파워를 이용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확보하는 이른바 채굴자들이 지난 주말 비트코인 투자자 마이클 세일러에 의해 모여서 비트코인의 환경 문제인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논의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북미 비트코인 채굴자들과 함께 대화했는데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재생가능 용도를 발표하고 전 세계의 채굴자들에게 그렇게 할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그는 회의가 잠재적으로 유망하다고 느꼈다. 세일러는 트위터를 통해 어제 나는 북미에서 주요 비트코인 채굴자들과 머스크의 만남을 주최하게 되어 기뻤다고 말했다. 채굴자들은 에너지 사용 투명성을 증진하고 전 세계적으로 지속가능성 이니셔티브를 가속화하기 위해 비트코인 채굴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합의했다. 북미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비트코인 채굴위원회를 결성했다는 소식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중앙집권화로 이어질 것을 우려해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비트코인 채굴업체 그레이트 아메리칸 마이닝의 공동 설립자이자 크립토 팟캐스트의 진행자인 마티 벤트는 자신의 이메일 뉴스레터에서 이 비트코인 그룹이 자각 없이 이 만남에 빠져든 것은 매우 우려스럽다고 썼다. 그들은 지난번 업계 전체를 대표해서 발언을 했던 업계 이해 관계자들이 연관된 비공개 회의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을까? 자만심은 놀랍다라고 썼다.